안녕하세요. 자연아 놀자입니다. 오늘은 쇠비름에 대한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의 각지 길가나 빈터, 밭둑에서 흔하게 자라는 일 년생 초본인데요. 뿌리는 흰색, 줄기는 붉은색, 잎은 푸른색, 꽃은 노란색, 씨앗은 검은색으로 다섯 가지 색을 가지고 있다 하여 오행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래 먹으면 장수하고 늙어도 머리카락이 희게 변하지 않는다고 해서 장명채라고도 합니다. 굵고 부드러운 줄기를 채취하셔서 신맛이 있고 데치면 점액이 나오, 나오는데요. 이 잎을 떼내고 줄기만 데쳐서 조림, 무침으로 사용하면 좋다고 합니다. 한번 자세히 한번 들여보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